환자의 의식의 정도나 이제 손을 사용하실 수 있느냐, 그리고 거동을 어떻게 하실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이 돼야 되고요. 그 치매 환자의 구강 관리를 할 때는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분이 오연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뭔가 이 구강 내에 있는 물질을 잘못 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 삼키게 되면 흡인성 폐렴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 오연의 구조를 보면은 오연이라는 건 입안에 있는 물질이 그 식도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잘못해서 기도로 넘어가는 그런 경우인데, 잘못 넘어가서 그러니까 폐에서 염증을 일으켜서 폐렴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 후두개가 있는데요. 그 후두개가 기도로 넘어가는 입구를 막아서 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기능이 저하되면은 그 입안에 있는 물질들이 이렇게 기도를 따라서 폐에 들어가고 폐렴을 일으키게 되고요. 근데 이 오연이라는 게 꼭 이제 그 구강 관리에 의해서만 일어나는 거는 아니고요. 심지어는 그 환자의 타액에 의해서도 그 안에도 세균이 있기 때문에 타액에 의해서도 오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강이 이제 청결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그 간병인에 의해서 구강 관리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신속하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미리 사용하는 기구를 모아두고요. 그리고 앉을 수 없는 경우에는 30도 정도 이제 몸을 일으켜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는 몸을 옆으로 뉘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 자세를 보시면은 먼저 여기 구강 관리를 하기 전에 이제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준비물을 다 갖추고요. 뭐 치약, 칫솔, 타월, 뭐 거즈나 뭐 그런 이제 그 기타 도구들을 미리 갖추고, 침대에서 하는 경우는 앞에서 하기도 하고 옆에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의자에 앉아 있는 경우는 이렇게 뒤에서 그 다음에 앞에서 이렇게 하시게 되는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환자의 목이 뒤로 젖혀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눈높이를 맞춰서 환자의 고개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게 뒤로 목이 젖혀질수록 오연의 가능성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누워 계시는 분들이 이제 분도 구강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특히 이 경우에는 단시간에 끝내셔야 됩니다. 오래 이제 지속되게 되면은 호흡에 부담이 가서 혈압이 급격하게 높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워 계시는 분들은 몸을 옆으로 돌리거나, 그러니까 그럴 수 없는 경우는 최소한 얼굴이라도 옆으로 돌린 다음에 구강 관리를 하게 됩니다. 여기 자세 보시면은 이게 옆으로 돌려서 이제 눕는 경우고, 이때 다리 사이에 쿠션 등을 넣어서 좀 몸이 고정되게 하고요. 등도 받쳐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돌릴 수 없는 경우는 얼굴을 돌려서 이렇게 구강 관리를 하게 됩니다.